안녕하세요, 차재입니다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어, 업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늘 먹을 거는 이거 비빔면이랑 열무랑 김치가 들어있는, 열무김치랑 그냥 배추김치가 들어있는 비빔면이랑 이건 삼겹살 샐러드예요. 비빔면이랑 삼겹살이랑 최고의 조합이라고 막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salad 먼저. 음. 민니님 고마워요. 음. 음. 민니님 삼두산 고맙습니다. 다 먹을 수 있어요? 네, 이건 다 먹자. 비빔면은 원래 한 일 점 오 개가 딱 적당하잖아요? 음. 음. 화이트킴님 반갑습니다. 민니님 이따 해요, 이따. 저 먹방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따가 해요. 평소에도 소리 내면서 드세요 이러시는데 면 먹으면 소리가 나지 않나요?
아, 제가 음, 음, 이런 거 그래서, 이런 거 말씀하신 건가? 네, 이거 원래도 돼요. 원래도 친구들이랑 같이 뭐 먹으면 맛있으면 음, 음, 막 더 심하겠네요. 음악 없이 식사만 하시니까 마치 스님들이 바로 공양 하시는 것 같군요. 좀 기독교인데? 아, 우리 차차제님 팬가입 고맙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음. 아, 자꾸 신경 쓰인다. 갑자기 음, 음을 알아채시는 분을 보니까 음 소리가 신경 쓰이네요. 제 먹방들을 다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. 제가 맛있을수록 음 소리를 많이 내요. 음. 막 엄청 소름 돋게 맛있는 거 아니면 소리가 잘 안 나고 진짜 맛있다. 그럼 많이 내요. 이거 삼겹살 샐러드입니다. 저 스물여섯 살입니다. 음, 음. 역시 샐러드는 고기가 들어가야 돼요.
같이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에 면을. 스무 살 같아요. 감사해요. 짠! 오, 지저분해 보이는데 <laughs> 이렇게 싸서. 음. 오물조물 잘 드시네요. 감사합니다. 비빔면 다섯 개 사와야겠어요. 너무 맛나게 드시네요. 다섯 개 먹어요? 후유님이 먹방을 하셔야겠는데요? 차주님 광고 찍으셨다면 저는 그 제품을 샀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요? 아파트 광고 찍으면? 아, 아쉽게도 삶은 계란이 없어요. 아, 제가 진짜 <clears throat> 삶은 계란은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저희 먹방 메뉴를 너무 닥쳐서 생각했거든요. 음? 태연님 반가워요. 나 진짜 먹, 먹는 거 씨에프 찍으면 잘 찍을 자신 있어요. 음. 오늘 크라님 약을 아직 안 드셨나 보다. 음, 맛있어요. 사과. 오늘따라 이렇게 목이 칼칼하지? 아, 외마님 반가워요.
아파트 요즘 너무 공급 과잉이에요? 아, 진짜요? 떨어지면 안 되는데, 집값? 따로 운동하시나요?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일단 저는 먹방을 하고 끝나고 나서 이제 방송에서 수다를 엄청 떠니까 거의 한 세네 시간 요즘 떠들거든요. 많을 때는 한 여섯 시간? 그럼 소화 다 돼요. 오히려 배고파져요. 사장님 드시는 거 한 게 아닌 것 같은데. 그래요? 일 점 오 개인가? 그 요즘에 뭐 일 점 오 개 양으로 출시된 게 있다면서요. 그건가? 잘 모르겠어요. 아, 역시 콜라가 있어줘야 돼요. 고기가 벌써 사라졌다. 방장님 휴학 중인가요? <clears throat> 아니요, 졸업했습니다. 아찔한 여대생은 아찔한 여대 졸업생이란 뜻입니다. 졸업을 제가 빼버렸어요. 졸업이란 글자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서 빼버렸어요.
음. 아, 우리 미미님께서 백구 고맙습니다. 다 먹방하고 리액션 해드릴게요. 음. 미니님 유튜브 영상에 출연하고 싶어서 쏜 거구나? <laughs> 희그정님 반갑습니다. 나 밥 먹으면 개도 안 건든다는데 개로 건드리신 거예요? 그래서 엄청난 비싼 아재 개그다. 김치가 많이 남았네요. 음, 태연님 고마워요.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대화를 별로 못하고 정신없이 먹고 있네요. 배고픈가? 음. 끝! 구독!